본 영상은 JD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반드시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을 담다의 진우입니다. 현 차트는 주봉상 3년 만에 엠벨로프 상승전환 종목 ABON 주봉 차트 분석입니다. ABON은 주봉상 매물대 돌파 시도 중으로 보여지며 전고점 부분에서 많은 거래량도 나온 모습입니다. 시그널은 주봉상 중립이며 일봉상도 중립입니다. 주봉상 매물대는 8,140원에 위치해 있으며, 현 시점 1차 지지라인은 7,000원이며, 전저점 지지라인은 5,570원입니다. ABO는 전고점 돌파 시점에 추가 분석자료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ABO 주봉 차트 분석이었습니다. 주식을 담다는 추세 전환 기본 지표, 엠벨로프 보조 지표를 활용한 추세 추종 매매 기법으로, 방송 후 종목 매수를 진행 중에 있으며, 현 차트는 삼성전자 주봉 차트로, 엠벨로프 상승 구간에서 분할 매수 진입하며 현 시점 삼선전자는 엠벨로프 상승 중이므로 주봉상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관점입니다. 이와 같이 엠벨로프 지표는 추세를 파악할 수 있는 유용한 보조 지표로서 종목 매매 시 매수 후 추세 추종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담다 채널은 저 또한 소액 투자자로서 매매 동기 부여 차원에서 채널을 운영 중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24년 상반기 매수 후 보유 종목입니다.